미국 시민들은 필수 생활비용의 증가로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 틈을 타 비트코인 대통령 트럼프는 해리스를 따라잡았죠. 이제 곧 거대한 자금까지 풀리게 되고 비트코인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토벤입니다. 최근 해리스 후보가 crypto 시장에 대해 매우 부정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해리스가 당선될 경우 crypto 시장의 강력한 적수인 게리 겐슬러를 재무부 장관으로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파이어폭스 기자 엘리노 터렛에 따르면 현재 민주당 플랫폼에는 암호화폐에 대한 지지가 전혀 없으며 이는 지난 4년 동안 민주당이 암호화폐를 파괴하려 했던 것을 증명한다. 반면 공화당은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정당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민주당이 계속해서 crypto 시장을 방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 미국 유권자의 40%가 MZ세대이며 이들 중 25%가 암호화폐를 보유한 투자자라고 합니다. 이 많은 유권자들이 해리스를 지지하지 않는다면 해리스의 당선 확률은 당연히 크게 낮아지겠죠. 해리스를 지지하던 가상자산의 친화적인 스카이브리지 창립자 앤서니 스카라무치조차도 해리스가 가상자산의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는다면 crypto 유권자들에게 외면받아 패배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해리스는 자신을 지지하던 사람들조차 잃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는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요? 트럼프는 해리스와 대조적으로 가상자산을 강하게 지지하는 인물들로 팀을 꾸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인수위원회 담당자로 테더 수탁기관 캔터 피츠제럴드의 CEO 하워드 루트닉을 임명하며 가상자산 지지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럼프의 움직임 덕분에 그의 지지율은 다시 해리스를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현재 미국을 이끄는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까지 앞세워 정치 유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대통령 당선 시 머스크에게 많은 자문을 구하고 특별한 공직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론 머스크 역시 트럼프의 정부에서 함께 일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하기도 했죠. 트럼프는 여기에 더해 높은 세금과 필수 생활비용 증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국 국민들에게 막대한 감세를 약속함으로써 지지층을 더욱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소비자 지출 지표를 보시면 지출이 크게 감소하는 반면 신용카드 연체율은 증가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필수 생활비용 지표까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경제가 침체되지 않았다고 해도 국민들의 삶이 나아지지 않고 있고 미국 국민들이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제가 자료들을 찾아보던 중 실제로 미국 현지에서 사시는 분의 유튜브를 보게 되었는데 임대료, 주택담보대출 상환금, 수도요금, 보험료 같은 아낀다고 해서 아껴지지 않은 돈이 오르니까 여가에 쓸 수 있는 돈이 없다고 하네요. 또 어린이집 비용이 월 최대 $1,800까지도 올랐다고 합니다. $1,800면 한화로 거의 250만 원 정도 하는 건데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런 무지막지한 생활비용 증가로 미국의 대형마트 월마트는 필수 비용의 증가로 힘겨워하고 있는 미국 시민들의 강한 수요로 매출의 증가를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막대한 감세를 약속하며 지지를 받고 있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이는 미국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될 비트코인 상승 모멘텀을 크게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들이 최근 트럼프의 지지율이 다시 앞서고 있는 이유인 것 같고, 아무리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 누가 대통령이 되든 상관없다고 하지만 가상자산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상자산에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가상자산에 대한 부분들을 차치하더라도 지금 미국 국민들에게 누가 더 힘이 되고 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 또는 하락을 결정짓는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바로 22일에 개막하는 잭슨홀 미팅입니다. 잭슨홀 미팅은 주요 경제인사들과 연방준비제도 의장인 제롬 파월이 앞으로 펼칠 경제 정책에 대한 힌트를 제공하는 매우 중요한 행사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주 목요일 발표되는 몇 가지 지표들도 주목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 두 번째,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마지막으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발표들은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의 심리를 안정시킬 매우 중요한 지표들입니다. 만약 이 지표들이 안정적으로 발표된다면 다음날 열리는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파월 의장의 연설은 유동성이 절실히 필요한 미국 경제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 특히 다음 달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 여부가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파월 의장은 지속적으로 인플레이션 둔화를 요구해 왔으며 최근 CPI 지표는 안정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고용시장에서도 실업률 증가로 인해 금리 인하에 대한 요건이 충분히 충족되고 있습니다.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기업과 개인들이 은행에서 돈을 빌려 소비와 투자가 활발해지고 이는 소비자들의 소비 증가와 기업의 생산 확대, 곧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금리 인하 가능성 지표를 보면 0.25% 금리 인하 확률이 100%에 달하고 있으며 경기 침체의 위험은 낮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골드만삭스도 경기 침체 확률을 20%로 하향 조정하였으며 이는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미국의 M2 통화 지표와 소비 가능 통화 흐름을 보시면 서서히 통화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9월에 예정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진다면 더 많은 자금이 시장에 공급될 것입니다. 또한 역대 글로벌 유동성 지표를 보시면 글로벌 유동성이 다시 시장에 유입될 시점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금리 인하를 단행하고 가상자산 금지 해제를 준비 중인 중국의 유동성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가상자산 금지를 해제하게 되면 시장은 폭발적인 상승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 시진핑이 직접 말한 것이 아니라 단순 소문일 가능성이 크지만 중국 정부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19만 개로 비트코인을 받아들이지 않을 이유가 없죠. 트럼프가 중국을 괜히 견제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소문이지만 시진핑이 입을 열어준다면 비트코인은 강하게 상승해 줄 것입니다. 실제로 2019년 시진핑 주석이 블록체인 기술 선점을 지시했을 때 비트코인은 40%나 급등한 바가 있죠. 또한 비트코인 하면 빼먹을 수 없는 우리나라에서도 10월에 금리 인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 공급이 폭발 직전인 상황에서 미국, 중국, 우리나라 그리고 유럽권 국가들까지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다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그 어느 때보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기관들의 비트코인 관련 움직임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은 그레이스케일의 꾸준한 유출과 다른 기관들의 지지부진한 유입으로 인해 유출과 유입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 또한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점은 그레이스케일의 유출이 크게 감소했다는 것이죠. 최근 아캄 데이터에 따르면 블랙록이 그레이스케일의 ETF 보유량을 추월했다고 합니다. 이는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모으기 시작한 지 1년도 되지 않아 약 210억 달러, 한화로 약 27조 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된 결과입니다. 현재 모든 기관들의 유입이 다소 지지부진하지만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은 계속해서 역대 최저치를 경신하고 있죠. 거래소 유입량이 적다는 것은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보관하기 위해 개인 지갑으로 옮겼다는 뜻입니다. 이는 마치 집에 있는 개인 저금통에 비트코인을 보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일본의 초대형 기업 소니에서 인수한 메타플래닛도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고 있으며 이번에는 57개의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메타플래닛은 비트코인을 매수한 이후 주가는 무려 700% 이상 상승했는데요. 센티멘트 on-chain 데이터를 보시면 마운트곡스 사태와 경기 침체 기간 동안 고래들은 총 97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상위 25위 헤지펀드 리스트를 보시면 이들 중 60%에 해당하는 15개의 헤지펀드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여기서 여러분이 생각해봐야 할 것은 개인의 입장이 아닌 고래들, 즉 기관들의 입장에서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들이 왜 이토록 비트코인 매수에 적극적이며 비트코인을 끝없이 모으고 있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비트코인에 대한 향후 방향성은 충분히 답이 되셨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